자, 핑크. 오늘 되게 열심히 <laughs> 입어보네, 언니. 아, 이거 얼마일까요? 핑크.
비스코스 소재고요. 이 점 오예요.
비스코스 소재고 이 점 오. 배경 멋지죠? 비스코스 소재고 이 점 오. 어, 원피스 보여드릴게요. 이 점 오. 한 분 가능. 이거 한 명, 이거 하나밖에 없죠?
있어요.
있어, 재고?
한 다섯 개씩 있어요.
다섯 개 정도? 자, 요거 비스코스 소재인데 이 점 오. 아름드리 언니 들어오시고요. 원 사이즈. 음.
저요, 저요, 저요.
네 명 같은데. 아름드리.
다섯 개요. 남은 거 아니야?
다섯 개만 있다 했죠.
네.
강유정 언니, 세이지 언니, 은하수 언니, 해피콩 언니. 아, 어떡해.
그 다른 컬러인데 가, 가져줄까요?
어, 틱톡을 못 봤어.
몇 명이에요?